Hi, this is Daniel from CLE. As you know, we have been talking about Moses recently, and I hope you have enjoyed the stories of Moses so far. Today, I want to tell you more story of Moses. Alright, let us go meet Moses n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2주 동안 모세 이야기 재밌게 듣고 있죠? 자, 지난주 모세 이야기 recap. 자, 요점 정리하면 바로가 명령을 하죠. 이제부터 태어나는 모든 히브리인의, 즉 이스라엘 민족의 아들들은 나일강에 빠뜨려서 죽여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벳은, 자, 모세 엄마죠. 아기를 낳고 3개월 동안 숨겨서 키우다가 더 이상 키울 수 없을 때가 되었을 때 그 아기를 바구니에 담아서 나일강에 흘려 보냅니다. 자, 그 심정이 되게 슬프고 안타깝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그 아기를 나일강에 놓아 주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보호하는 그 아기는 때마침 목욕을 하러 나온 바로의 딸인 애굽의 공주에 의해서 발견되고 그 공주는 그 아기가 너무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뭐라고 얘기해요? I wanna keep you. 내가 너를 지켜줄게 라고 whispered 했다 그랬죠? 속삭이면서 그렇게 그 공주는 그 아기를 자기의 아들로 삼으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라는 이름도 그 공주가 지어준 거예요. 그 지난주에 그 본문에 뭐라고 나왔어요? She named him Moses because she pulled him out of water. 이렇게 나왔죠. 그녀는, 자, 또 princess죠. 그 공주는 그 아기를, 그를 모세라고 이름을 지어줬는데 because, 왜냐하면 she pulled him out of water. 그녀가 그 아기를, 그를 물에서부터 건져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모세라고 했습니다. 즉, 모세라는 이름은 무슨 뜻이라고요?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이야기까지가 지난주 영상에 recap한 내용이었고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let's go! 자, 그럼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iriam, the Baby's big sister had been watching nearby. 자, 미리엄 하면은 누구냐면 모세의 큰 누나예요. 모세 형제는요, 미리암이 가장 큰 누나, 그 다음에 모세 형이 누구냐면 에런, 아론이죠. 그리고 Moses, 모세, 이렇게 삼형제예요. 그 중에 가장 큰 누나인 미리암이 누구냐면, 자, 명사, 콤마, 명사 나오죠. 동격이에요. 미리암이 누구냐면 the baby's big sister. 자, 미리암이 누구예요? 그 아기의 가장 큰 누나, 큰 누나인 미리암이 had been watching nearby. 자, nearby 하면 뭐예요? 근처죠. 가까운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 had been watching. 지켜보고 있는 중이었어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과거 완료 진행형. 그렇죠? 뭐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 자기 남동생이 지금 목욕하러 나온 애굽 왕 바로의 딸인 공주에 의해서 지금 바구니에 있는 자기 남동생이 지금 발견된 거. 그리고 그 공주가 I wanna keep you, baby. 아기야, 내가 널 지켜줄게. 이렇게 말하면서 사랑스럽게 whispered, 속삭이면서 그 아기를 바라보고 웃고 있는, 그죠? 행복해하고 있는 그 공주를 지금 다 지켜보고 있는 게 바로 누구예요? 그 baby의 big sister인 Miriam, Miriam. 자, 미리암입니다. 미리 알고 있었어요. 농담이에요. She said to the princess. 그녀가, 여기서 그녀는 누구예요? 미리암. 미리암이 그 공주에게 said to 말했습니다. Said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I know a woman. 내가 한 여자, 한 여인을 알고 있어요. 누구야, 누구? 자, 관계대명사지만 관계대명사는 의문사에서 왔어요. 누구냐면 can help you, can help you. 당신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한 여자를 알고 있어요. 당신이 뭐 하는 걸 도울 수 있어? Take care of the baby. 그 아기를 돌보는 것을, 당신이 그 아기를 돌보는 것을 도울 수 있는 한 여인을 알고 있답니다. 라고 그녀가 그 공주에게 said 말했습니다. So, 그래서 Miriam ran to get her mother. 자, 미리암은 그녀의 엄마를 불러오기 위하여 달려갔지요. 데리고 오기 위하여 달려갔어요. 그 엄마가 누구예요? 자커벳, 자커벳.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뭐로 돼 있어요? 요게벳. 자, 요게벳은 Was so happy. 너무나 행복했답니다. 그 아기, 즉 모세 엄마죠. 모세의 생모, biological mom, 그죠? 생물학적 엄마. 자, 모세를 낳은 이 요게벳은 왜 행복했을까요? 죽을 위협에 놓여 있던 자기 아들이 누구에 의해서 발견된 거예요? 그 공주, 자, 바로의 딸인 애굽의 공주에 의해서 발견되고 지금 왕자가 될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궁전에서 죽지 않고 잘 살 수 있게 된 그 아기, 자기 아들이 미리암에 의해서, 자기 딸 미리암에 의해서 애굽 공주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 젖을 먹여 키울 수 있는, 그죠? 이 아기를 젖 먹여 키울 수 있는 유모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 유모가 영어로 뭐냐면 nanny, nanny라 그래요. Nanny. 그 유모를 구하려고 하는데 그 유모를 지금 미리암이 딱 머리를 써가지고 그 유모가 누가 된 거예요? 요게벳, 그죠? 모세를 낳은 요게벳이 유모가 됐으니 이거 완전 일석이조죠. 그죠? 목숨도 구하고 그 다음에 자기 아들을 젖먹여 키울 수 있으니까 자기 집에서, 그죠? 그러니 얼마나 얼마나 요게벳은 행복했겠냔 말이에요. 자, 이 모든 은혜와 축복은 누가 주셨다? God, 하나님이 주셨다. 오케이? 자, 그림을 봅시다. 그림을 보면 이게 누구예요? 미리암. 미리암이 누구야? Baby's big sister. 그죠? 그 모세의 큰 누나. 그 다음에 누구예요? 이 lady는? 이 lady는 the princess of Egypt. 자, 이집트, 즉 애굽의 공주죠. 그 다음에 이 baby는 누구예요? 맞아요. Moses. 그죠? 모세예요. 모세. 모세를 안고 있는 공주. 그 다음에 그 공주에게 지금 nanny. Nanny. Nanny가 뭐라 했어요? 유모. 그죠? 유모를 소개하고 있는 미리암. 미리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장면 같이 한번 볼게요. When Moses was a young boy. 자, young boy 하면 뭐예요? 소년이죠, 소년. 자, when 하면 뭐뭐 할 때. 자, 모세가 소년이었을 때 Jochebed returned him to the princess. 요게벳은 returned 다음에 사람 나오면 그 다음에 전치사 to 나오고 또 사람 나왔죠. 그러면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을 다시 돌려준 거예요. 되돌려 보낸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returned A to B 하면 A를 B에다가 되돌려준 거예요. 돌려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요게벳은 그 공주에게 그를, 여기서 그는 누구예요? Young boy가 된 Moses, 그죠? 소년이 된 그 모세를 되돌려 보냈습니다. 돌려 주었어요. 그래서 he grew up in the palace. 그는, 자, grew up 하면 뭐예요? Grow up. 자라다, 성장하다죠? 근데 어디서? The palace. 어디에서요? 궁전에서. 그죠? 궁궐에서, 왕궁에서 자랐죠. 뭐로 자란 거예요? The Prince of Egypt. 그죠? 이집트, 즉 애굽의 왕자로 자란 거예요. 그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던 모세가 바로의 딸에 의해서 발견되고, 어디서요? 나일강에서. 그런 다음 바로의 지금 아들인 이집트의 왕자로 자랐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사진을 보면 지금 이제 baby가 아니고 어느 정도 자란 young boy, 지금 소년이 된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Palace, 그죠? The Palace of Egypt. 이집트, 애굽의 궁전에서, 왕궁에서 평안한 모습으로 아주 부유하게 남부러울 것 하나도 없이 지금 자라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까지 해서 세 편의 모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재밌고 즐겁게 보셨나요? 오늘까지가 모세가 태어나서 소년이 되어 애굽의 왕궁에서 왕자로서, 애굽의 궁궐에서 왕자로 살아가는 모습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우리가 모세가 이제 어른이 되고 나이를 많이 먹어서 80세 노인이 돼서 이제 애굽에서 신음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그들을 출애굽해서, 애굽에서 빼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는 모습들을 또 한번 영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더 재밌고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한번 기대하면서 오늘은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이제 추석도 다가오는데 여러분들 Happy 추석 잘 보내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Alright, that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guys.